안녕하세요. 마루보수 전문회사 마루넷입니다. 가정집, 빌라, 아파트, 사무실, 학교, 체육관, 카페 모든 장소에 강화마루, 강마루, 원목마루, 온돌마루의 나무 바닥재를 전문으로 교체, 시공, 보수하는 마루 보수 공사 전문 회사이자 셀프 보수제, 바닥 인테리어, DIY 용품 등을 전문 할인 쇼핑몰 마루넷입니다. 마루 보수, 교체, 시공에 관한 좋은 팁과 정보, 셀프 DIY 바닥 인테리어에 관한 정보와 사용법 등을 업로드하는 바닥 인테리어 전문 채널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마루보수 전문회사 마루넷입니다. 오늘은 많이 헷갈려 하시는 마루찍힘과 마루긁힘, 교체를 해야 할지 마루보수제로 셀프 보수가 가능할지를 단계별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임대인이 원상복구를 요구한 상황에 임차인일 때, 이 경우에 보통 마루보수제를 이용해서 셀프 보수를 진행하셔도 집주인의 마음에 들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마루보수제가 문제가 아니고 전문가가 출장해서 땜빵 보수를 해도 보통 문제의 소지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교체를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손상 부위에 따라 여러 칸에 걸친 긁힘이라면 보통 마루보수제로 땜빵을 해도 티가 많이 나게 됩니다. 여러 칸에 걸친 상처는 살짝 긁힌 스크래치나 표면만 살짝 벗겨진 경우에 마루보수제로 보수가 가능합니다. 스크래치의 깊이가 있으면 스크래치 펜슬보다는 찍힘 보수제로 메꿔버리는 편이 좋습니다. 10원짜리보다 큰 찍힘은 마루보수제로 보수해도 효과가 좋지 않아서 큼지막하게 찍힌 상처는 교체를 하는 게 좋습니다. 마루보수제로 교체공사 말고 땜빵을 태워도 되는 경우로는 10원짜리보다 작은 찍힘 파손을 메꿀 때 사용하는 것이 가장 감쪽같이 보수할 수 있습니다. 이보다 큰 찍힘이나 파손도 무늬목 스티커를 붙여서 가릴 순 있지만 매꿈재 등으로 메꾸는 건 티가 많이 나기 때문에 추천하는 방향은 아닙니다.
지금 바로 상담하세요. 마루에 관한 모든 것. 마루가 궁금할 땐 marunet. 구독과 다른 좋은 영상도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